오늘 미술 수업의 주제는 슈퍼 킬른 프로젝트입니다. 슈퍼킬른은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진행된 도시계획의 이름입니다. 코펜하겐에 위치한 뇌르브로는 예전에는 화학, 철강 공장이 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공장이 하나둘씩 문을 닫으면서 지역 전체가 어두침침한 분위기를 띠게 되었습니다. 코펜하겐시는 침체된 분위기를 밝고 활기차게 바꿔보려고 새로운 도시계획을 추진했습니다. 이 계획의 핵심은 건축과 디자인을 하나로 묶어서 도시의 일정한 구역에 색을 입혀보자는 것이었습니다. 프로젝트의 책임자들은 세 개의 공원을 만들고 각각의 공원을 서로 다른 색으로 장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붉은 광장, 검정 광장, 초록 광장이 탄생했습니다. 공원 내에서는 제동저 없이 걷거나 자전거로만 통행할 수 있습니다. 붉은 광장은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이자 문화 공간이면서 모든 사람이 즐길 수 있는 운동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검정 광장은 도시의 거실 구실을 하는 곳으로 퇴근 후 사람들이 모여서 바비큐 파티를 하거나 간단한 놀이를 하는 곳입니다. 초록 광장은 친환경적인 공간에서 스포츠와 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소풍, 일광욕, 스포츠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평범한 동네에 세 가지 색깔의 공원이 들어서면서 도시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환하고 활기찬 느낌을 주는 곳, 이곳에 오면 좋은 일, 신나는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슈퍼 킬른 프로젝트는 공간에 어울리는 색을 칠하는 것만으로도 세상을 바꾸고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색으로 느낌을 전하는 도시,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